지난번엔 내가 잘못한 것 같아요.
용서 못해.
화해하지 못했어요.
정말 유치해서 더 이상 상대를 못하겠네.
지금 완전 열심히 상대하고 있잖아.
꽃다발 좀, 이 멍청이.
네가 더 멍청하잖아.
자꾸 따지지 마.
너 하나 따지지 말고 양보해. 비싼 건 던지지 말라고.
다 보면서 던지는 거야.
코딱지는 이 거짓말쟁이.
남한테 거짓말쟁이라는 사람치고 정직한 사람 없더라.
코딱지는 이 멋쟁이.
그런 말하는 네가 더 멋쟁이잖아. 어라? 꽃다발 좀, 이 리얼한 녀석.
에이, 그건 너무 심했다.
이거 네가 다 정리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오, 맞았다. 네가 졌어.
코딱지는 이 세상에서 제일 한심한 녀석.
너는 우주에서 제일 한심하거든. 지금 사과하면 용서해줄게.
네가 사과할 때까지 절대 안 해. 지난번엔 내가 잘못한 것 같아요.
용서 못해.
오, 곰돌이는 내가 더 좋다잖아.
돼지 좀 타라. 곰돌이는 내가 좋다잖아. 내 곰돌이야.
곰돌이가 아까부터 너 싫다잖아.
무슨 소리야? 곰돌이는 항상 나한테 사랑한다고 하거든.
사랑해 자기야.
하나도 안 부럽다.
네가 곰돌이를 갖기엔 아직 십 년 일러.
너야말로 곰돌이를 가지려면 백 년은 지나야 돼.
야! 후, 제가 저 곰돌이보다 귀여워요. 하트. 윙크. 방구풍.
나는 나 코딱지맨.
윙크.
안 되겠어요. 꽃다발이랑 헤어질래요. 그럼 꽃다발한테 이야기를 하고 올게요. 이제 지쳤어. 헤어지자. 이젠 자유의 몸이 되었네요.
나 콧구멍에 손가락 세 마디 들어감.
새로운 사랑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하. 즐거웠던 그 시절은 이제 다시 돌아오지 않겠죠.
거기서요. 나만의 꽃다발.
우후후, 잡아봐 코딱지맨.
꽃다발 깨물어줄 테다.
우후후, 몰라 몰라.
아하하 아하하.
차갑잖아. 혼내준다. 뭐든지 끝말잇기.
야.
나는 너.
너는 나.
나는 너.
그거 두 번째야.
졌다.
비장의 기도를 보여드릴게요. 도토리도 토라졌네.
후후후. 아, 미안. 딴 생각하느라. 그래서 뭐라고?
오렌지 주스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응, 아, 미안. 졸았어.
훈남이 만든 치킨은 훈제 치킨.
응, 아, 미안. 다른 생각했어.
이러니까 네가 만년 만년 캐리지.
응?
원한다면 사귀어줄 순 있어요.
미안합니다.
나랑 사귀어요.
미안합니다.
코딱지맨, 당신이 선택해요.
전부 다 미안합니다.
저는 너무 귀여워요.
잠깐.
잠깐. 코딱지맨, 당신 선택해요.
깜찍 깜찍.
콩불. 전부 다 미안합니다.